안녕하세요. 라울TV인데요. 오늘은 이걸 가지고, 아니, <laughs> 이걸 관찰해 볼 거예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. 이제 이걸 까볼게요. <laughs> 근데 이거 태블릿이어서 좀 가려 놓을게요. 네, 깠습니다. 이제 이거를 관찰해 볼 거예요. 꺼내서 관찰해줘. 야, 야. 안 보이네. 이렇게 됐습니다. 깜깜했다가 이걸 제가 눌러볼게요. 건전지가 없네요. 형, 건전지는 한번 껴줘.
꺼줄 테니까 너도
네, 이제 불 켜보겠습니다. 불 켰어요.
이제 점점 더 올려보겠습니다. 엄청 밝아졌다.
불 같죠, 불. 응. 사실은 막대기입니다. 신기하죠? 구독과 좋아요 파워요. 이게 더 늘어가게 해주세요.
응. 고마워요.
어때? <laughs> 난 악마. 자, 100번 눌러줘야겠어요. 구독, 구독, 구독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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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고마워요. 이제 시즌2에서 만나요. 안녕.
시즌2는 없답니다. 안녕.
안녕.